예, 안녕하세요. 부가티입니다. 예, 오늘 10월 16일 오후 5시 57분 공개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8월 현재까지 840만원 수익이고요. 예, 오늘 360회차부터 진행할게요. 360회차, 예, 홀에 40 가겠습니다. 홀 40대기요. 예, 조금 늦은 시간인데, 예, 오늘 좀 패스할까 하다가, 예, 그래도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아무리 못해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진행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왔고요. 어제 제가 그 한국이랑 북한 축구 말씀드렸었는데, 예, 북한 홈에서, 예, 패가 없다고, 진 적이 없다고 말씀드려서 한국이 이기길 바랬는데, 혹시나 한국 승만 가시는 분들은 제가 꼭 한국 무두 보험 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뭐 보험이긴 하지만, 예, 무보험 적중했고요. 예, 그렇다고요. 한번, 예, 자랑 한번 해봤습니다. 예, 본격적인 스포츠 픽은 이번 주 금요일, 이번 주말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그냥 제가 어차피 방송으로 확인이 되니까, 방송 시작 전이니까, 예, 저기 지금 5시 59분, 6시잖아요. 그 시간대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거니까, 결과는 제가 다음날 영상을 찍을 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오늘 보고 있는 경기는, 예, 농구 보고 있는데요. 일단 결과 보고, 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결과 볼게요. 예, 좌사우 좌삼자, 예, 호의 적중입니다. 호이샷. 예, 361회차 가겠습니다. 361회차 대결.
예, 361회차, 예, 홀에 40 가겠습니다. 홀 40대기요. 예, 그래서 오늘 보고 있는 경기는 농구를 보고 있는데요. 예, 오늘 LG랑 오리온이 하죠. 배당 자체는 제가 봤을 때 오리온 배당이 조금 늦게 측정이 됐어요. 예, 이유가 지금 용병이 빠져서 그런 것 같은데, 저는 LG는 팀이 아니라고 봅니다. 예, 저는 LG는 팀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보는 픽은 단폴로, 저는 오리온 마엔을 가겠습니다. 예, 오리온스 마엔이요. 예, <clears throat> 마음에 맞으시는 분들, 탑승은 안 되겠구나. 제가, 예, 그쵸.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영상 작업을 해가지고 하면 내일 정도에 올라오니까 벌써 결과는 나왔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할까요? 여기 이렇게 그냥 번외로, 어떻을까? 한 줄 내려서 날짜는 여기 16일이 나와 있으니까, 예, 오리온 마엔승 딱 이러면은 내일 결과 확인이 되시겠죠. 맞았는지 틀렸는지도. 예, 저는 오리온스 마엔승 갑니다. 예, 기준점 무시하고 저는 마엔을 갈 거고요. 한번 결과는 이따 나오겠지만 내일 영상 녹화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분명히 아시겠지만 제가 한국 무보험은 꼭 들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좀 아리까리해요. 예, 그래도 한국 그 멤버로, 예, 무승부가 났다는 게, 하긴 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슈팅만 28개를 쏴가지고 한 골도 못 넣었으니까요. 예, 일단은 결과 보겠습니다. 지금은 짬뽕 사다리를 하고 있으니까 짬뽕 사다리에 집중을 할게요. 예, 자삼자 535, 예, 홀 적중입니다. 홀샷 적중입니다. 362회차 대기요. 월드컵 예선도 많이 있긴 한데 일단 이거 보고, 사설을 하는 이유 중에 가장 좋은 게 볼 거 다 보고 배팅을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이죠. 배트맨 같은 경우는 합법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구매 시간이 있기 때문에 새벽 경기나 이런 경기는 라인업을 사실상 보는 거는 전 경기에 부상자라든가 이런 결장자 정보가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베팅하는데 운도 좀 따라줘야 되고, 예, 그렇죠. 그래서 일단 오늘 새벽 경기는 없네요. 어제 월드컵 예선도 끝났고 딱히 갈 만한 건 없으니까 일단은 저는 오리온 마엔승으로 갔습니다. 362회차, 예, 짝에 40 가겠습니다. 짝 40대기요. 아무래도 이번 주 금요일부터 또 빅리그 경기가 이제 있는데, 글쎄요, 제가 봤을 땐 쓰나미가 조금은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원래 A매치 있고 월드컵 예선 있으면은 조금 그렇긴 하죠. 예. 지금 EPL 같은 경우에는 수성궁이랑 맨시랑 붙고, 분대도 도르트문트랑 저기 글라트바흐랑 하는데 아리까리하네요 좀 아직은. 예. 새벽 3시다 보니까 시간이, 전 만약에 새벽 3시 경기면은 보통 한 1시? 1시 반? 이 정도에 베팅을 하니까요. 예. 분대랑 EPL은 1시 반에도 있네요. 예. 그래서 하여튼 일단은 스포츠는요, 제가 일단 코멘트도 작성을 할 건데 솔직히 좀 바빠요 많이. 예, 개인적인 일도 좀 있고, 그리고 또 영상을 찍고 영상을 작업을 해서 올려야 되고, 또 지금 짬뽕 다리다리만 하는 게 아니라 파워볼 영상도 찍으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서, 그렇다 보니까 스포츠 프리뷰까지 영상 작업을 하기가 조금 벅찹니다 아직은. 그래서 일단은 당분간은 이렇게 지금 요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가 안 되죠. <laughs> 예, 우삼월 자사월, 예, 짝적중입니다. 짝샷이요. 3연타 참고가 안 되지만 좀 픽을 빨리 바꾸고 싶으신 분들이나 복구가 시급하신 분들은, 예, OTP 31로 문의 주시면은 아무 조건 없는 가족방 초대해 드리니까요. 예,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363회차, 예, 좌출에 40 가겠습니다. 좌출 40대기요.
복구가 시급하시고 이렇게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는 건 좋은데 맹목적인 믿음은 사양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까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최대한 수익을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언제 또 수익이 안 나고 언제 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또 그 마이너스 되는 타이밍에 제가 하락세를 달리고 있을 때, 슬럼프에 빠졌을 때 연락을 주시면 그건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참고하셔가지고, 예, 항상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진짜 8월 달부터 따라오신 분들은 진짜 어떻게 보면 꿀이에요. 예, 지금 8월 달에 5,550, 9월 달에도 한 10, 추석 전까지 진행을 했으니까요. 2,800만원, 2,820만원, 거의 3,000만원이죠. 이 두 개만 해도 거의 8,400 정도 수익에 지금 840이면은 얼마야? 8,400, 800이면 9,200만원 정도, 예, 수익인데, 9,000 정도 수익이면 평균적으로 한 달에 3,000 수익입니다. 야, 말이 3,000이지 3,000을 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 달에 3,000씩 벌면은 1년 연봉이 3억이 넘습니다. 거의 4억대입니다. 4억대. 예, 하시고 싶은 거 다 하셔도 되는데, 근데 또 이렇게 잘 나가다가 제가 11월 달에 아니면 10월 달에 지금 현재 840만원 수익을 내고 있지만 한 15일 지금 남았잖아요. 2주 정도. 또 마이너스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수익이에요. 왜? 마이너스가 만약에 이번 달에 2천만 원이 잡힌다 해도 9월에 벌써 멘징이 되고 전 8월 달에 번 돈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달 이렇게 수익을 좀 꾸준히, 예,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꾸준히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리해서 따라오지 마시고요. 분수에 맞게 꾸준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예, 결과 볼게요. 아, 535 자삼자, 예, 우출이네요. 까비요. 364회차 대기요. 우출이 올라왔구나. 그래요. 예, 364회차, 예, 우출에 마틴 한번 가겠습니다. 우출 80대기요.
네, 아까 다시 결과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되게 빨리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10월달에 마이너스 수익이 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내 돈이 200만원, 300만원, 예를 들어서 한 1000만원 있는데 1000만원 승부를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최소한 10번 정도 진행할 수 있는 금액으로 항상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예. 내가 1000만원이 지금 현재 갖고 있다. 8월, 9월에는 아무것도 못했다. 10월달부터 지금 840만원 수익일 때도 못하고 이제부터 탈라고 한다. 그럼 1000만원이 있으면 10번 정도 타야 되면은 100만원이에요. 따지고 보면은. 예, 100만원으로 스타트를 끊는 겁니다. 저는 200으로 스타트를 끊어요. 항상 200출 400 마감. 좀 더 잘 될 때는 그 이상 가긴 하지만 출발은 200입니다. 그러면 100만원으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40만원 갈 때 20만원씩 따라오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10번 정도를, 지금까지 저도 통계긴 하지만 제가 10번 정도 해가지고 그렇게 큰 마이너스가 난 적은 없어요. 예, 본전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항상 한 번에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1000만 원이 있는데 나랑 똑같이 오면 5번밖에 못 하는 거잖아요. 근데 5번을 제가 만약에 내리 오염 5번의 프로젝트를 다 실패했어요. 그럼 1000만 원을 저는 잃은 거예요. 그럼 지금 현재 수익이 840만 원인데 1000만 원을 잃었으니까 마이너스 160만 원이 되겠죠? 근데 저는 수익입니다. 왜? 8월달, 9월달에 수익을 받기 때문에. 근데 늦게 따라오신 분들은 오링이에요. 예. 그러면 또 저를 욕하고 못한다고 이런 얘기를 할 건데, 이렇게 하실 거면 아예 따라오지 마시고요. 처음부터 10번 정도 따라올 거 생각하시고 그 금액으로 베팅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첫 마틴픽인데요. 한번 결과 볼게요. 예, 우출 샷이요. 우사몰, 자사올, 우출, 마틴 적중, 마틴 샷입니다. 예, 365회차 가겠습니다. 365회차 대기요. 예, 365회차, 예, 우출에 40 가겠습니다. 우출 40 대기요. 예, 우출 한번 더 올려볼게요.
예, 우출에 40 같습니다. 저녁 시간인데, 뭘 먹어야 될까 고민입니다. 예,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예, 밥은 먹어야죠. 항상 돈 따셨다고, 따라오신 분들은 돈 따셨다고, 예, 맨날 유흥만 즐기지 마시고, 나중에 보면은 그 유흥이 제일 아깝습니다. 예, 그런 돈이 제일 아깝기 때문에, 그렇다고 뻔히 제가 남자분들 모르는 건 아니니까 즐길 때 즐기시더라도요, 예, 조금 자제하시면서 10번 갈 거 한 2번 가고 줄이면서 일단 자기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남는 것도 있지. 예, 결과 볼게요, 일단. 예, 좌삼자 우사올, 아, 우사자, 예, 적중입니다. 우출, 샷. 366회차 가겠습니다. 366회차 대기요. 일단 마무리는 했는데 몇 판만 더 가볼게요. 예, 승률이 나쁜 승률이 아니니까, 예, 몇 판만 더 가보겠습니다. 예, 366회차, 예, 우출에 40 갑니다. 우출 40 대기요.
예, 아까 또 결과 때문에 말씀을 드리다가 잘렸는데, 자기에 대한 투자를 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 진짜 예를 들어서 금을 산다고 금팔찌를 사시든지, 아니면 차를 바꾸시든지, 아니면 옷을 사시든지, 명품 가방을 사시든지, 시계를 사시든지, 예, 자기에 대한 투자를 해야지 나중에 안 아까워요. 예, 유흥 즐기시다 보면은 남는 게 없습니다. 예, 저도 많이 즐기고 했지만 진짜 남는 게 없어요. 그때 놀 때뿐이고, 그런 날 경험 많이 해보셨잖아요. 분명히 막 술을 소주 한잔 먹고 2차 갔다가 이제 3차 어디 갈까 하다가 수익 기운에 좋은 데 가자 해가지고 가면은 가서 이제 또 막 쓰는 거죠. 돈 쓰고. 근데 다음날 되면은 술이 취해가지고 어떻게 놀았는지 기억도 안 나고, 또 막상 놀았어도 다음날 되면 돈 아깝고, 예, 이런 경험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안 갈 수는 없으니까 진짜 횟수를 많이 줄이시고요. 진짜 2주에 한 번을 가시던 한 달에 한 2번 정도만 가시는 걸로 좀 줄이셔서, 예, 그렇게 하는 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래도 나이가 좀 있는 편인데, 저보다 형님들이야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저보다 동생분들은 아직 그래도 제가 조금이라도 인생을 많이 산 선배로서, 예, 조언해 드리는 거니까요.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366회차 우출, 예, 결과 보겠습니다. 아, 우사무 우사짱 나왔네요. 아, 좌출이네. 미적이요. 아, 아까 그냥 끊을 걸 그랬네요. 또 이러면 또 성공을 못하니까. 아, 200주 360인데, 아, 참. 일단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아, 아까 끊을 걸 그랬네요. 이게 우출, 참. 예, 367회차. 예, 좌출에 80 가겠습니다. 좌출 마틴 대기요. 어이구, 씨. 마틴 대기요.
이번 자출이 맞으면은 영상을 그만할까 합니다. 예. 욕심 안 부리고 그만 찍을까 생각 중인데, 여기서 프로젝트 멈출까 생각 중인데, 일단 한번 결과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예, 자출샷이요. 우사모 우사자. 자출 마틴 적중입니다. 적중. 어떡할까. 한 번만 더 진행을 해보죠. 어차피, 예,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240만원 수익이니까 만약에 미적 나면은 200으로 마무리하고요. 만약에 맞으면 280장 수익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자, 368회차 대기요. 투박스가 올라오는데 길게 간 적이 없거든요. 예, 368회차, 예, 홀에 40 가겠습니다. 홀 40 대기요.
예, 맞든 틀리든 오늘의 막픽입니다. 마지막도 적중하면 좋겠는데 만약에 미적이 나온다고 해도 200주 400 마감으로 수익이니까요. 예, 더 욕심 부리지 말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만약 저는 영상 녹화를 끝내고 밥 먹고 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오리온 마엔승, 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응원한다고 <laughs> 들어오나요? 그쵸? 응원한다고 다 들어오면은 진짜 어떻게든 응원하는데 그런 게 아니니까 그냥 편안하게 보는 거죠, 그냥. 예, 오늘 마지막 픽 결과 보겠습니다. 예, 우사자 우사 홀 적중입니다. 홀샷이요. 예, 마지막 픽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오늘은 9판을 진행을 해가지고, 예, 7승 2패예요. 승률이 7승 2패 승률에 수익은 마틴이 다 잡혔기 때문에 280만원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오늘 16일 공개 프로젝트는 200출 480 마감으로 진행되었고요. 10월 현재까지 수익은 1120만원 수익 중입니다. 예, 부가티 프로젝트는 아직까지 진행 중이고요. 예, 10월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쭉 진행될 거니까 혹시 도움받고 싶으시거나 저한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OTP 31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예, 저녁 맛있게 드시고 저 부가티는 내일 다시 오도록 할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